안녕하세요, 골독입니다. 오늘은 백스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예전에 레슨을 배울 때는 백스윙을 조금씩 조금씩 고쳐나가는 스타일의 백스윙을 배웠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번에 다시 배울 때는 정말 백스윙 자체를 갈아엎는 수준으로 지금 백스윙을 다시 배우고 있어요. 근데 이 백스윙을 이렇게 다시 배우는 이유는, 제가 예전에 저는 원래 드로우성 구질을 내는 스윙인데 그 스윙 자체가 억지로 드로우를 좀 만들어내는 스윙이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백스윙을 이렇게 바꾸면서 자연스럽게 스트레이트로 가다가 살짝 왼쪽으로 휘는 그런 드로우 구질을 갖게 됐고요. 그래서 뭐 완벽하진 않지만 그렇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테이크백을 그대로 이렇게 가고, 이 상황에서 그 다음 백스윙을 올려주는데, 이 힌지를, 이 오른쪽에 힌지잖아요. 이렇게 이쪽으로 접히는 게 힌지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가고 올라가면서 지금 제 어깨 하프 정도 왔었을 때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힌지가 이렇게 만들어진 상황에서 백스윙이 올라가는 거죠. 다시 테이크백 여기까지는 그대로 가고, 이 힌지가 가면서 이런 느낌, 쟁반을 받친다고 하잖아요. 그 쟁반을 받치는 모양을 확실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 왼손은 살짝 위로 이렇게 코킹이 되고요. 오른손은 이렇게 hinging이 돼서 약간은 보잉, 이렇게 되는 거 보잉이라고 하잖아요. 보잉이 되면서 딱 이렇게 백스윙 자세가 만들어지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됐을 때 제가 정말 만들고 싶었던 자세가 뭐냐면, 근데 저는 예전에 어떻게 쳤냐면 좀 이런 식으로, 제가 이런 식으로 넘어갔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넘어갔더라고요. 그러면서 내려올 때 되게 스티프하게 내려오면서 공을 쳐도 원래 제 드로우 구질인데 그거를 손목을 돌리면서 이게 드로우를 일부러 어떻게든 만들어냈던 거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가져가고 shallow하게 내려오면서 치니까 자동적으로 이제 드로우가 만들어지고 자세에 무리가 거의 안 가는 그런 식으로 백스윙과 다운스윙이 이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자, 근데 여기서 깨달은 포인트들이 정말 많아요. 오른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거든요. 지금 보면 이렇게 이 간격이 좁아지면서 좁아지면서 이렇게 어깨가 올라가 버려요. 근데 저는 이거는 전혀 몰랐던 사실인데, 이 어깨가 이렇게 했다가 내려가야, 이렇게 내려가야 힘이 빠지면서 스윙을 편안하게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저 습관이었기 때문에 전혀 눈치도 못 챘었는데, 이게 정면에서 봤을 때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면 요 이제 이 목 부분이 이렇게 뜨더라고요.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떠요. 근데 어깨가 이렇게 안 올라가, 딱 잡아놓고 안 올라간 상태에서 그대로 올리면 이게 그냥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그걸로 좀 체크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른쪽 어깨에 힘을 정말 이렇게 뺀 상태에서 백스윙이 그냥 이렇게 탁 올라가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제가 예전에 백스윙이 꼬임이 상당히 적었더라고요. 저는 되게 꼬임을 많이 해서 이렇게 딱 돌아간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게 제 유연성의 끝이 아니었던 거죠. 어느 정도까지 돌아가냐면 지금 제 이쪽 등판을 보면은 알 수가 있거든요. 이게 아니라 거의 지금 이런 식으로 등판이 엄청나게 많이 보이죠. 이쪽 견갑골이랑 같이 해가지고 이쪽이. 와, 이게 제가 그렇게 만들고 싶었던 로리 맥킬로이가 엄청 이렇게까지 갔다가 이 부분이 다 보이면서 풀리면서 치는 그런 느낌으로 공을 칠 수가 있는데, 이게 어떤 장점이 있냐면 꼬임을 이렇게까지 만들어 놓으면 저희가 이 장갑을 이렇게 꼬잖아요. 이렇게 꼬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풀리잖아요. 이렇게 자동적으로 이렇게 공이 꼬았으니까 다시 풀리는데, 이걸 인위적으로 턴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엄청 꼬아놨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이게 이렇게 풀리면서 다운스윙이 들어갈 수가 있더라고요. 사실 사람들마다 유연성이 다 다르잖아요. 근데 저는 진짜 몸이 좀 뻣뻣한 편이긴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백스윙의 꼬임이 나올 수가 있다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체는 그대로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돌아갈 수 있도록 이거를 한번 해보시고 꾸준히 꾸준히 조금씩 조금씩 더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백스윙을 가져가 보시면 가동 범위가 조금씩 늘어나실 거예요. 이 또 중요한 포인트가, 갔다가 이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지면 플라잉 엘보가 되면 안 되고 이렇게 붙어줘야 돼요. 이렇게 양손이 좀 이렇게 모인다는 느낌이 들 정도까지 이런 식으로 백스윙이 나와야 되는 거죠. 또 뭐가 있냐면, 이 백스윙을 할 때 제가 이렇게 머리가 앞으로 이렇게 떨어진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머리가 우측 좌측으로 이렇게 우측 좌측으로 이동하는 거는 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이렇게 위아래로 떨어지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을 또 어떻게 규정을 했냐면, 이 오른쪽 엉덩이가 약간 뒤로 이렇게 좀 빠지는 듯한, 예전의 느낌은 이 오른쪽 엉덩이 같이 둔 상태에서 자세가 이렇게 좀 앞으로 무너지는 이런 느낌으로 백스윙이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쪽은 이 왼쪽은 가만히 둔 상태에서 이렇게 열어주는 듯한 느낌, 이 뒤쪽 골반을 이렇게 열어주는 듯한 느낌으로 들어가야 머리가 좀 덜 떨어지더라고요. 여기 벽이 있다고 하면 뒤쪽으로 붙는 듯한 느낌으로 하다 보니까 이 머리가 떨어지는 게 상당히 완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여드리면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백스윙이 들어가는 거죠. 아까 정리를 해보면 테이크백을 하고 그 다음에 이 힌지를 주면서 백스윙 top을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하체를 되게 꽈주면서 오른쪽 어깨는 내려가고, 그 다음에 이 샤프트랑 이 손이랑 어깨 선이랑 맞추게, 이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지금 그 백스윙 top이 만들어지고, 그런 다음에 이제 스윙이 들어가는 거죠. 네. 지금 보시면 이제 볼이 스트레이트로 가다가 살짝 이제 왼쪽으로 휘는 그런 드로우성 구질을 만들게 될 수가 있어요. 이거를 연습을 어떻게 하루하루 가서 했는지 말씀을 잠깐 드리면, 자, 이렇게 테이크백, 그 다음에 제자리에서 치기. 자, 이렇게 쳤을 때 이게 당겨도 안 되고 이렇게 툭 치고 이렇게 치고 이런 식으로 이런 동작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계속 창찌르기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모션이 나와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거 다음에 이제 백스윙 이제 힌지 이 하프 정도가 거의 이제 하프 정도에서 이렇게 만들어 주거든요. 이 하프 정도에서 또 마찬가지로. 자, 근데 이게 힘 빼기에도 상당히 도움이 되거든요. 자, 하프에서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자기가 힘 조절 힘이 너무 많고 하다 보면은 왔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손이 되게 올라가든가 되게 당겨지든가 여기에서 이렇게 척 하고 멈추지를 못해요. 근데 이 부분에 정말 저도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하다 보면은 언젠간 돼요. 사실 제가 자세에 대해서 이렇게 뭔가 레슨식으로 영상을 찍는 게 사실 부담스럽고 이게 맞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냥 제가 최대한 배운 부분들을 공유해 드리고 그것들을 똑같이 좀 칠 수 있게 여러분들께 만들어 드리도록 영상을 좀 공유하는 부분이고요. 제 자세가 조금은 더 보완해야 될 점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우선 제가 배웠던 거를 그대로 좀 따라 해보시면 여러분들도 사실 레슨을 배우는 게 가장 제가 봤을 때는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왜냐하면은 그냥 돈을 아끼고 시간을 아끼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사실 여기에 일반적으로 취미로 즐기시는 분들은 돈이 아깝잖아요. <laughs> 돈이 아까우니까 그 부분들을 좀 해소시켜 드리려고 제가 배웠던 부분들을 좀 공유 드리는 거니까, 그래도 레슨을 안 받고 그냥 독학으로 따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레슨을 받고 있고 이렇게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으셨다면 그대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백스윙 편을 말씀드렸는데 제가 계속 배우는 것들을 공유 드릴 예정이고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들께서도 굳이 레슨을 안 받고도 제가 배운 것들을 같이 좀 습득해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